1.
1
3! 여기 여기 둘 여기 둘.
우리 셋이에요, 우리 셋.
아 그래요?
아,
저 4인데.
그래도 이사님이 아니면?
저는요. 말도 안 돼.
하나.
예상대로 이사님.
감사합니다. 아, 오! 저는
어 뭐야?
어?
짜잔! 아, 봤어. 순간, 어?
뭐지? 미쳤어?
아 뭐야?
뭐야? 진짜?
내가 잘못 썼어 씨. 어 왜?
오 나도 있어?
어 뭐야?
오!
페이크잖아요.
다도 야! 야. 많이 뜨였네.
거짓말하지 마. 어? 어?
오!
왜요?
야, 아무도 명이 다 너야.
원장님이 난가
아,
대장님.
제 마니또는 지훈 지훈
전가 봐요.
아, 또 뺑기다, 뺑기.
지훈 지훈 아 뺑기 뺑기 쳐줘야죠.
뺑기, 뺑기. 뺑기야.
뺑기 쳐줘야죠.
뺑기야. 아, 이거 봐, 뺑기지. 아니야.
나 아니었어?
아니야. 어. 소영, 소영이?
아,
은, 은소, 은소?
아 지훈님 지훈 지훈님
난가 봐요.
어?
어, 진짜?
진짜로요?
어, 어, 주스! 뽀뽀해야 된다.
뽀뽀해야 되는데? 진짜.
그래. 자, 이제 공개한대. 자, 집중.
공개하는 셔야
어, 어떤 걸 공개해요?
자, 저 공개할게요.
저한테.
자, 맞춰보세요.
예.
제 마니또.
선생님 저요.
유채쌤!
은소!
은소님이고,
날 리가 없잖아.
네?
날 리가 없잖아.
아, 맞네.
지훈님.
이
은소야.
어!
지훈님.
지우 아니면 은소.
지우야? 지훈님이 저라고 했는데. 그 지,
지우님. 어, 은소인가 보다, 그럼. 은소다.
제가
저 지금 망했어요.
좀, 좀 이쪽, 이쪽으로 와, 이쪽, 이쪽.
나 누구라고 생각 누구라고 생각하세요?
카메라. 카메라 보고.
지훈님.
아, 저였구나.
재민이.
아니, 은소, 은소.
이- 아니에요 아니 재민이 재민이.
공개하겠습니다. 네.
은소.
공개하겠습니다.
아.
왜?
제 마니또는 사실 지우!
와!
오.
음, 왜 저한테,
와 나 다 틀렸다.
그것도 몰랐어?
왜?
<laughs> 아니, 일로 돌아, 일로, 일로. 카메라. 그렇지, 그렇지.
뭐야 다
오!
와, 진.
너무하네.
나는 너가 나 눈치챈 줄 알았어.
저 완전 와.
그래서 내가 너 그걸 알잖아.
몰랐어요.
자, 마니또 씨 축하드려요.
아!
오.
우와. 성, 성. 아 선물 아니구나 지금 공개.
자, 다음.
지우
맞네. 털이 많아.
아니 아니 그리고 털이 무슨 털이었습니까?
아, 털이 많다. 그 털이구나.
왜? 털이 무슨 털이었습니까?
아, 다 틀렸다.
저 고양이 털 그리고
고양이털.
고양이 아이.
와.
앙고라티 어,
어.
아.
많잖아요.
아 콜라 맞네.
앙고라티.
고양이 털을 항상 달고 다녔는데.
와, 나님은 누구?
아, 그거 아니에요? 재민님?
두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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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
진짜로?
재민님. 야 너무 재민님.
너무 재민. 우리 재민이 내가 너무 티나게 했어.
그럼 재민이 누군데?
재민 너 완전 티났지 내가.
재민님이 저예요? 재민님이?
아 진짜?
아!
아!
와.
와 뭐야 이거? 어 책인데? 책?
어, 책, 책, 책.
재민아 너 은소야?
와.
은서였어? 아, 야,
야,
내가 맞췄지?
너 왜
얘밖, 아 얘밖에 없잖아 지금 이제.
아 그러니까 왠지 허씨가 자꾸 먼저 오더라고요. 자꾸 재민님이.
저 처음부터 알고 있었어요.
어 아니 어떻게 알았어?
오.
딱 느낌.
와, 저 1등이다.
명.
와.
야, 아, 괜찮아, 괜찮아.
1등이야. 1등이야.
그러면 몇 개 틀리신 거예요?
네
세 개. 아,
나는
개, 네 개만
틀린 거.
볼 필요가 없다.
틀리면 네 개 틀리면.
자기 제외 두 개 틀린 거지. 자기 제외.
오.
와. 저, 저 어?
몇 개 틀렸다고요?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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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어, 뭐야?
야, 너도 다 맞췄어?
아! 잠깐, 잠깐만.
너도 맞췄어?
어떡하냐? 나, 나 꼴등할 줄 알았더니 내가 1등 해버렸네.
잠깐만, 잠깐만.
1등 했다고요?
1등이야? 너 다...
어 저번에
그 유채 그동안 유채가 나한테 선물 준 거야?
어떻게
어, 왜 재민님이.
와 진짜 말도 안 돼.
야, 내가 이거 얘기 안 하려고 그랬는데 이거 안 버터 버터가 금이야.
이거 MZ샷? MZ샷? MZ샷?
이거 금 금이야 금.
아 진짜 미쳤다.
짜잔.
예!
예. 와 진짜 말도 안 돼.
들어볼까요?
아 걸릴 것 같아. 아 무서워.
잠깐만, 잠깐만요.
아 왜? 아, 아 진짜. 3.
아, 그거다.
아 무서워.
와!
아, 아니었어.
어,
아 뭐야.
어, 뭐야, 다시 돌아왔어? 아, 제발.
아.
어, 이거 되는 거예요? 어, 뭐야.
아
이거 안 되는 것
안 되는 거 아니야?
뭐야.
같은데?
어 이거 맞는 거 같은데?
어, 나 이거 뽑았어, 뽑았어, 뽑았어.
야 이거 걸려 보였다 보였어 이거 진짜 너무 아! 아 이게 보였는데 아 내가 아 그런가?
아 이게 소연쌤 입장에서 안 보여요 이게 여기는?
아 우리 보여가지고 이거를 딱 건네는데 어? 어 이거 아닌데? <laughs> 갑자기 야 어떻게 그걸 뽑지?
그러니까. 보지 마세요. 어, 보지 마세요. 보지 마세요.
소연이가 안 보이게 해.
어?
야!
많이 들어가.
야! 아, 나부터?
쭉 뽑기, 쭉 뽑, 쭉 뽑기, 쭉 뽑기, 쭉 뽑기.
아, 쭉 뽑기, 오케이.
오씨.
쭉 뽑기. 쭉 뽑기 시원하게.
야 보인다 이거는 야 널렸다 널렸다 이거 이거 아니다.
확실해? 어? 어, 어.
움직임을 봤지 내가. 와! 와 이게 걸리는구나.
자! 자!
1, 2,
3! 여기, 여기 둘, 여기 둘.
우리 셋이에요, 우리 셋.
아, 그래?
아,
저 사 있는데.